알리 추천 인바디 체중계. 오아의 디지털 LED 스마트 체지방 측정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집에서 간편하게 체중과 체지방을 측정할 수 있는 전자 저울인데요. 브랜드 오아는 국내에서 신뢰받는 기업으로 서울 서초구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. 제품의 디자인도 세련되고 LED 디스플레이가 직관적이어서 사용하기 정말 편리합니다. 체중뿐만 아니라 체지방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어 건강관리에 많은 도움을 줄 것 같아요. 가정용으로 적합한 이 제품, 특히 다이어트를 고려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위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위해 한번 사용해보세요. 이 제품은 INSMART 욕실 체중계입니다. 이 제품은 체지방을 측정할 수 있는 스마트 바디 밸런스인데요. 디자인이 정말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tempered glass와 에이비에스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요. 크기는 이십육 곱하기 이십육 엑스 이 점 삼 센티미터로 적당해서 욕실에 두기 딱 좋습니다. 모델 번호는 이육공 에이치 이구, 씨이 인증도 받아서 품질도 믿을 수 있어요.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제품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지털 무게추 기능이 있어서 체중과 함께 체지방까지 체크 가능하니 건강관리에 유용하겠죠? 만약 스마트한 건강관리가 필요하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체지방 체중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스마트 기기로 무선 디지털 방식으로 체중과 체성분을 분석할 수 있는 멋진 아이템입니다. 사각형 디자인으로 세련된 느낌을 주며 최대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측정 가능하니 많은 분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하겠죠. 특히 강화 유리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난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체중계 하나로 건강관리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손쉽게 얻을 수 있어 헬스케어에 관심 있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으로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한층 더 즐겨보세요.